อากาศร้อนอบอ้าวทำให้คนที่หลบหนีจากเอเชียตะวันออกเฉียงใต้ การท่องเที่ยวประเทศไทยเริ่มต้นขึ้นแล้วครับ และธรรมชาติที่น่าตื่นตาตื่นใจ ความสนุก เจ็ด ประสบการณ์ที่น่าตื่นเต้น
지금 페이스 좋고 이 상태로 쭉. 아, 생각보다 푹신푹신해서 좋은데? 네, 괜찮은데요? 네. 딱딱한 아스팔트보다 훨씬 좋은 것 같아요. 아까 일 점 몇 킬로 뛰었을 때 동료는 이제 나가 떨어져가지고 너무 힘들다고 해서 저 혼자 뛰었고, 방금 무슨 일이 있었냐면 뛰다가 갑자기 파라솔 있는 데서 부르는 거예요. 그 호객하시는 분들이. 그래서 아, 또 호객하나 보다 했는데 아, 갑자기 그 거기 앉아 있으신 분이 <laughs> 절 부르더라고요. 그래서 어, 내가 가야 되나 <laughs> 하다가 이제 갔는데, 아, 이제 키 때문에 농구 선수냐, 그래서 말 걸어봤다, 지금 러닝하냐 이러면서 이제 잠깐의 small talk 하고, 와, 너 진짜 키 크다, 멋있다 이러면서 기분 올리고 저 혼자 이 킬로미터 마무리 러닝 끝냈습니다. 와, 잘 뛰질 못하는데 여기 배경이 너무 좋아가지고 힘이 더 났던 것 같아요. 나도 쉬어야지. 나 좀 쉴게요. 아, 자기 혼자 다 쉬었다고 바로 일어나 버리는 인성 클래스 확인해 보면서 잠깐 앉아서 쉬고 이제 안에 들어가서 다시 나갈 채비하고 이제 여행 일정 다시 한번 스타트 해보겠습니다. 갑자기 생각난 게 사람들이 저기서 패러세일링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갑자기 너무 하고 싶어가지고 아, 지금 너무 하고 싶다, 너무 하고 싶다, 같이 하자 했는데 고소공포증이 있으시대요. 그래가지고 이분은 고소공포증이 있어서 아마 저 혼자 하고 싶은데 지금 해도 좋은데 이따 아마 일- 일몰 때, 그 석양질 때 하면은 너무 예쁠 것 같아서 이따 시간 되면 다시 와보려고요. 저희 오늘 숙소가 정실론 센터 안에 있는데 이렇게 센터 정 가운데 마켓처럼 이렇게 다 꾸며놨습니다. 굉장히 볼거리들이 많은 것 같아요, 전체적으로. 이제 호텔에서 정비 다 마치고 나왔고요. 준비한 건 요거 책입니다. 노어풀 여행 좀 계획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 책을 보면서 오늘 하루 다니려고요. 그래서 저희 핸드폰은 보지 않을 거고, 만약에 택시 잡을 일이 있다 그럼 그때 이제 확인 좀 하고, 그때 아마 택시 탈 때만 좀 유도리 있게 하고 나머지는 저희가 그냥 가고 싶은데 아니면 요 책 보고 다니려고 합니다. 그래서 오늘 아날로그 trip 할 건데 진짜 너무 좋게 옆에 또 동료가 또 흔쾌히 수락해가지고 한번 낭만을 즐겨볼 수 있지 않을까. 사실 그냥 먹자면 여기서도 먹을 수 있어요. 여기가 쇼핑몰 센터라서 굉장히 먹을 데가 많고 한데 그래도 일단 나가서 우리가 마음에 드는 곳을 가면 되지 않을까.
여기 맛있다고 들었어요.
아, 그래요?
네.
어, 로컬 식당 이십 년 넘게.
음.
어, 그러면 여기를 한번 가봐야 되는데 이렇게.
근데 길거리 가서 그냥 현지인들한테도 괜찮을 것 같은데, 그냥.
아, 그러면 아까 우리 왔던 그쪽으로 한번 가볼까요?
네.
방향이 맞는지 모르겠지만 어차피 저희 오늘 하루가 되게 여유롭거든요. 그래서 한번 물어 물어 한번 가보는 걸로 하고, 진짜 더워 죽겠는데 아, 씨, 못 찾겠어 하면 그때 그냥 조금 똑똑하게 스마트폰 쓰겠습니다.
오케이.
You know 성파뇽? Restaurant? Name is 성파뇽. 성파뇽. 성피뇽. No? 아, 이거 태국어가 아니어서 thank you.
Thank you.
쉽지가 않아요. 태국어가 아니라서.
아, 태국어 아니에요?
네, 영어로 나와 있어요.
아,
지금 한국은 좀 춥거든요.
네.
근데 여기 태국이라서 몇 도냐면 지금 이십구 도예요. 좀 덥다. 아, excuse me, do you know, do you know this restaurant? Name, name is 성피뇽. You don't know? 쉽지가 않은데요.
어,
이거 굉장히 난관에 봉착한 것 같아요. 왜냐면 우리가 찾아가기가 쉽지가 않고 길거리 아무데나 들어가는 건 상관이 없는데
사실 지도 보면 금방이긴 한, 금방이긴 한데, 예.
지도 보면 뭐 그냥 가죠.
그다음에 거리가 얼마나인지도 봐야 되고,
아, 맞아.
예, 걸어서 갈 정도인지도.
그러면 조금 이렇게 유도리 있게 한번 검색해보고 한 번만 보고 찾아가는 걸로 할까요? 그러면? 한 번만 보고 찾아가는 거? 그렇, 그렇게 할까요?
그럴까요? 그럴까요?
네. 어, 육백 미터밖에 안 되는데?
백 미터면 뭐, 걸어갈 만한데요?
성피농. 제가 여기서 한번 찾았는데 지금 이 지도를 지금 여기서만 보고 그냥 기억으로 가겠습니다.
땀을 왜 이렇게 흘리시는 거죠?
아, 저도 잘 모르겠어요. 이렇게 지금,
한번, 한번 닦아, 닦아야겠는데.
지금, 지금 저도 모르게 자꾸 이마에서 뭐가 떨어지고 있는데요. 와, 쉽지 않네요.
<laughs> 긴장하신 거 아니죠?
솔직히 말하면은 이제 이 리조트 밖을 나가서 어디로 가야 될지까지는 머릿속에 있는데 언제까지 직진해야 되는지는 까먹었어요.
제가 한번 걸어볼게요.
어, 오케이, 오케이. 좋아요.
아, 날씨 좋은데요?
아, 오늘 한국에서 봤을 때 전부 다 비표시였는데 막상 오니까 요렇게 햇빛이 잘 떠 있습니다. 근데 이러다가도 이제 스쿨송으로 올 수도 있겠죠? 어, 맞다. 나 비, 나 우산 안 가져왔다.
저도 없어요. 괜찮아요?
<laughs> 아, 캐리어에 놓고 나왔어. 아, 비 오면 어디든 피해 있는 걸로 하겠습니다. 아니야. 더 가야 될 것 같아.
지금 이렇게 걷는 와중에도 가게들이 좀 많이 보이는데 일단 목적지로 했던 데 한번 가볼게요. 무슨 사선으로 들어가는 길이 있었는데 어디지? 아우 깜짝이야. 오씨 깜짝이야.
어.
오 아이씨.
왜요?
아 옆에서 쳤어.
아, 샀어요?
네.
Korean handsome guy?
아니
네,
This this street? 아 It's on your right here. Okay, thank you. 야 성공 성공.
오, 딱, 예. 조금만 더 갔으면 큰일 날 뻔했어요.
그러니까 아, 감 좋았다.
네.
와
바로 여기네. 오, 여기 맛집, 약간 맛집 거리인데, 여기?
느낌 좋아?
느낌이?
왠지 여기 가다가 오른쪽 보면 있다고 했, 했으니까 또 가다가 찍으면 돼. 아 오케이.
어, 여긴, 여긴가?
아슈 아슈.
성?
어 여기다 여기다 찾았다. 찾았습니다. 아 오케이. 약간 성피농 성피농 is right? 아 오케이. 아 레스토랑이 두 개인가 봐요. 그래서 one이랑 two랑 나눠지나 봐요. 어 너무 시원하다. 어, 이 날씨에 땀 흘리면서 밖에서는 조금 웬만한 거 힘들 것 같은데 와 살 것 같아. 아 용주쌤 진짜 너무 잘 물어봤다. 그분들이 다행히 알아가지고.
앤디.
쏨땀. This is 쏨땀?
No somtam.
어, what, what, what is 쏨땀?
What's somtam this one? Papaya salad.
아, 우리 어제 먹었던 거 그럼 쏨땀 아니네. 그러면 this this cancel please. This this one 쏨땀 and spicy please.
Spicy or no spicy?
Okay. 그리고 and what what is 똠얌꿍?
Tom yum. And tom yum shrimp and tom.
Yeah, 똠얌.
This one shrimp.
똠얌 shrimp.
Yeah, this one seafood.
아 이거는 해산물 들어가고 이거는 아닌가 아닌 건가 보다.
해산물 들어있긴 한데, 어, 똠양, 근데 이게 똥, 똥이니까, 예.
Shrimp? 어 이거 이게 똠양꿍이네. 어 you, this one please. 썽피농은 두 자매라는 의미로 두 자매가 운영하고 있다고 합니다. 아 후식 또kun가. 후식으로 수박을 줬습니다. Nice. 아. 자 이제 저희는 뭐 다 끝냈고요. 저희 또 용, 용주루스티가 그 아까 저희 나온 정신로 정신 어? 정신론? 정신론 센터랑 비씨 마켓이라는 데가 붙어 있대요. 그래서 그쪽에 한번 구경해보고 싶다고 해가지고 같이 가서 좀 구경하면 될 것 같습니다.
다시 에어컨 속으로 let's go. 우와, 저 친구들 잔반 처리반인데? <laughs> 자연, 자연이 잔반을 처리해주네. 너무 좋다. 어, 어, 살 것 같아.
어, 이거지.
너무 좋아. 가격 있는 브랜드인데.
이거 약간 작은 브랜드인가요?
미도? 아니요, 아니요, 커. 근데 이게 약간 팝업처럼 그냥 이렇게 해놓은 것 같아요.
음.
어, 진짜 예쁘다. 와. 아, 갖고 싶다. 어, 아이폰 한번 만져볼래? 근데 또 아이폰 못 참지 또. 십칠. 우와. 와, 이게 에어인데. 어, 진짜 얇다. 너무 얇게 나왔는데요? 어, 애플워치. 이건 예쁘죠. 가볍네 확실히. 맥북 에어,
어, 진짜 이쁘다.
아이패드. 오. Oh yeah.
슬리퍼 보이나 하나 사야겠다.
여기 안에도 있고. 욕실 슬리퍼인가?
내일은 이제 그냥 갈 때는 슬리퍼 신어야 할 것 같아요. 양말 안 신고.
음. 아, 뭐 여기서 기념품 사도 되겠다. 왜냐면 여기, 여기 동남아 특유의 말린 과일들이 다 있어가지고, 어, 좋은데요? 그냥 이런 데서 하나 슥슥슥 집어서 선물로 주면 좋지 않을까. 딘타이펑? 어? 여기에 딘타이펑이? 여러분들 딘타이펑 맛있습니다. 한번 드셔보세요. <laughs> 의자 너무 탐나는데.
딱쌤 맞춤이다 또.
딱 집에 넣으면은 그냥 꽉 차면서 그냥 여기 앉아서 쉬면 되겠다.
한 이 미터 전용이네.
<laughs> 아니, 이거 내가 봤을 때 오 미터는 돼야 돼. 그래야 위에 머리가 튀어나오지. 아, 이거 소형 거인으로서 살짝 크네. 음. 선글라스. 무려 루이비통. 어울리죠? 어울릴 것 같은데? 어? 이쁜데?
이쁘네.
근데 눈이, 눈, 눈동자가 다 보이네. 어? 나름 cute한데? 그거 끼고 이따 그 나이트 마켓 가면은 다 좋아 죽겠는데? 주인공이야, 주인공. 근데 이거 그 아래에서도 혹시 그 마크 보여요?
아, 거기 어딘데요?
여기, 여기, 여기 앞에 다 브랜드 마크 박혀 있는데?
안 보이는데? 안 보이죠?
어, 그렇네.
음.
어.
어, 쌤 어울린다, 쌤도.
<laughs> 이게
<laughs> 그, 예, 약간 이제
이런 느낌? 이런 느낌? 아, 샤넬. 다 그거네. 그냥 브랜드 마크가 박혀있네. 명품 브랜드 마크.
그러게요.
없는 게 더 이쁠 텐데.
음. 와우.
이거 어켄누?
그러니까요?
<laughs> 무한의 굴레야.
아, 무한, 무한 동맹 같은데?
그거잖아. 테크놀로지야. 테크놀로지야.
굴레방.
범퍼카, 카트. 아, 삼 층에는 카트 탈 수 있는 데가 있네.
Next building. 이쪽으로 가면 될 것 같은데?
저쪽이 아까 우리 그 숙소 있는 그 광장 쪽인 것 같은데, 저쪽으로 나가면?
음. 야외가 그거라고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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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기도 건물 있으니까 그쪽인 것 같아요.
아.
그래, 여기 거기잖아요, 우리 숙소.
음.
어디가 fish market인데? 이거 아니야? Fish market 이거 아니야 진짜?
에이.
어, 마켓이라고 보이는 빌딩이 없는데? 일 층에 다 그거 음식점인데 여기?
Where is this market?
안으로 들어와 보니까 이렇게 큰 마트가 있어가지고 여기 안에서 사람들이 좀 많이 사나 봐요, 기념품 같은 거를. 근데 중요한 건 우리가 뭐, 뭐가 유명한지 모르니까 우리는 뭘 살 수 없다. 또 계란 가격이 그 나라의 물가죠? 계란 한 판 뭐 세일해서 백일 바트에 파네. 그러면 한 사천오백 얼, 얼마 정도 하는 것 같아요.
이상한데요?
그러게요. 이 마트의 많은 비중이 말린 과일이에요. 그게 좀 많이 다른 것 같고, 펩시콜라 일 점 이 리터? 일 점 이오 리터짜리가 천삼백 원이더라고요. 와, 물가가 미쳤습니다.
과일이 이렇게 잘라서 파네.
우와, 우와.
백이십구 바트면은 괜찮은가?
아, 육천 얼마?
괜찮은데요? 이거 이따가 사서 먹어야겠다, 숙소에서.
싸네, 싸네. 얘는 뭐야?
자몽.
자몽. 아니, 색깔만 보면 당도 진짜 높을 것 같은데? 와, 맛있겠다.
사실
우와, 두리안.
이게 두리안이라고요?
어, 냄, 냄새 조금 난다. 이백구십구 바트.
와, 진짜 크다.
와, 두리안 크기가 진짜 미쳤네, 여기. 와. 어, 있다, 두리안. <laughs> 두리안 찾았다. 여기 있네.
홀리 쉣.
어디가? 여기 있잖아. 두리안. 아, 비싸다. 삼백육십이 바트네. 사백 바트짜리도 있고. 아니, 두리안, 두리, 두리안 두 덩이에 삼백칠십육 바트예요. 가격이 꽤 나가네. 맛이 궁금해졌어요?
아니요.
아, 근데 이거 원래 맛이랑 냄새랑 달라.
일로 와봐요. 일로, 일로 와봐요. 여기 여기 서봐요.
하나에 만 몇천 원 하는 거니까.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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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비주얼 이거 맞냐고. 여기, 여기도 말린 과일 또 있고.
영화, 영화관이네.
아, 영화관이네. 어쩐지 딱 느낌이 딱, 딱 봐도 영화 포스터 느낌이고. 팝콘 팔고.
아, 안마의자네.
오락실.
아니, 안마 받으러 갈 필요가 없잖아.
아, 아.
마사지. <laughs> 안마의자. 아, 뭔데 면봉.
<laughs> 자리 맡아놓은 것 같은데 이거? <laughs> 이거 찜한 것 같은데.
아니, 누가 누가 자리를 이걸로 맡아놔. 어, 농구? 농구 한 빤스? 아니면 펀치 한 빤스?
아, 펀치는 자신 없네요.
아, 진짜 너무 애견스러워.
농구, 농구, 농구.
농구? 콜. 카드 된다.
어.
오케이. 카드 오케이. 레케, 우리 우리 한번 해봐요. Let's go.
쌤 팔 길어가지고 그냥 쌤은 그냥 덩까면 되겠구만.
아, 내가 무슨 고무고무냐고. <laughs>
그냥 되겠구만. 된다.
뭐야?
십구만.
김 다 샜어. 이게
아니.
체인지?
예.
어. 아, 여기에다가 돈을 넣고 요걸로 찍는 건가 봐.
아.
어.
When you finish, give me back card.
아, 어, 오케이.
안 돼.
예, 이거, 오, 씨, 나, 나 시간 남았어. 어, 뭐야? 시간 남은 거 아니야? 어, 쌤은 한 판으로 마무리됐어요?
네.
어, 왜지?
져서?
아, 이지합니다. 예. 여기 삼십사 점, 구십일 점. 예. 어, 다음 목적지는 카페가 될 것 같아요. 카페 가서 카페인도 먹고 조금 앉아서 쉬고. 근데 어디 카페로 갈 거냐? 그것은 또 이제 책을 한번 봐야겠죠? 카페가 안 나와 있어요.
음.
어, 이건 예상치 못한, 하지만 카페. 아까 우리 오면서 봤던 커피 거기 그냥 거기 갈까요?
그러게, 그냥 커피 클럽.
네.
레, recommend, recommend 카페?
<laughs>
추천, 추천 카페? 아니면, where is 푸켓, 빡빠통 good 카페?
Where, where's cafe? 아하. 저희는 아까 그 여기 쇼핑몰 일 층에 있는 커피, 여기도 커피 클럽 있네?
어, 그러네.
<laughs> 나 왜, 나 왜 여기 자꾸 시선이 가냐?
여기로 가?
여기, 가, 여기 갈까요?
아니야, 아날로그, 아날로그.
아날로그? 오케이.
아날로그.
아날로그 그러면 좀 헤매는 걸로 합시다.
백화점은 너무 솔직히 흔해.
어, 오케이, 오케이. 바깥에 그냥 맨 땅으로 좀 부딪히면서 카페 한번 찾아볼게요.
스트리트.
저희가 원래 책에 있는데, 책에 있으면 거기 가보려고 했는데 책에 딱히 카페는 스타벅스밖에 없어가지고 아까 가봤던 스타벅스밖에 없어서 일단 그냥 물어서 그 비치 쪽으로 한번 다시 가보겠습니다. 내가 봤을 때 이미 아날로그 맛에 중독이 돼버렸어, 당신은.
야, 또 물어보는 맛이 있어, 이게.
네. 바로 오자마자 뒤쪽에 스타벅스 보여버렸고요. 유혹을 참았습니다. 예.
저희가 방금 뭘 봤냐면 <laughs> 오토바이가 옆에 가득 가득 서 있었는데 뒤에서 오토바이가 오토바이를 박았어요. 근데 그 앞에서 받친 그 아주머니가 그냥 웃고 넘어가시더라고요. 그래서 와, 되게 vibe 좋다. 여기 한국이었으면은 이렇게 안 끝났을 것 같은데 하면서 이제 또 평화롭게 카페 찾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Vibe 너무 좋네요. 여, 여기 길거리들이 다 이렇게 뭔가 이렇게 상점들이 쫙 있거든요. 아, 오늘 무슨 무에타이가 있었나 봐요. 아니지, 이제 하나? 커피클럽이 체인인가?
그러게요.
왜 커피클럽밖에 안 보이죠?
그래도 괜찮고.
어떻게 <laughs> 한번 타협해서 그냥 여기 커피클럽 들어가, 아니면 진짜 local을 또 찾아가. 한번 가볼까?
그러면은 조금만 더 가서 제가 물어볼게 한번.
오케이.
그, 그 없으면 돌아오죠.
오케이. 아, 여기도 다 그건가? 음식점? 그렇네. 게스트하우스네. 없다. 없다. 없어, 없어. 아, 이런 이런. 아, 약간 컵 카페라고 하는 데는 없나 보다. 없나 봐.
약간 레스토랑에서 같이 파는 느낌인 거야?
느낌이 느낌이 그래. 예, 그런 것 같아요. 레스토랑이랑 스톱 같이 파는 느낌이라.
물어볼게 그냥.
아, excuse me. Do you know where is cafe? Coffee?
커피.
Coffee.
Coffee เหรอ ตรง นี้ก็มี coffee You need coffee?
Yeah. Yes, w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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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ant coffee.
มี coffee ก็ have here.
아, 아, 오케이. Thank you.
Have.
아까 저희가 오면서 봐왔던 데거든요. 오케이.
아, 오케이.
ขอบคุณครับ.
Thank you.
그러면 아까 오면서 봤던 커피 걸, 아, 커피 클럽으로 가요.
클럽. 가자.
거기가 그나마 현지 브랜드인가 보다.
음.
아, 근데 여기 실탄 사격장이 있단 말이에요. 여기 빠통에. 그래서 그것도 한번 즐겨보고 싶다. 기회가 된다면. 뭘? 아, 슬리퍼. 결국 쇼핑몰을 마다하고 여기서. 어, 되게 화려하다. <laughs> 일단 가격을 물어봐.
How much?
분명 처음에 무조건 높이 불러, 무조건.
This one, uh, this one cost, this one uh, seven hundred.
똑같네. 여기서 깎아야 돼.
This one uh, discount five hundred baht.
아.
This one good quality. Four hundred.
이거 이거 four hundred?
Yeah, four hundred. Discount three hundred baht.
와, 이거 땀이 땀이 미쳤네.
이거 이거
와,
Size?
사이즈.
크다. It's big.
어,
One small size อ่ะ One small size.
네, one small. 이게 칠십이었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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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이- 이게 사- 가격.
아, 삼백, 삼백, 삼백.
내가 봤을 때 한 이백오십까지는 깎아줄 수 있을 것 같은데, 내가 봤을 때.
음, Long time. 됐다.
어, 딱이네.
Good, good size.
Yeah, size good.
<laughs> 그 사이.
How much this?
Three hundred. Yeah.
Can you get uh two hundred fifty?
Uh, this one, uh, this one, uh, discount that this one four hundred baht.
어?
Discount three hundred.
어?
Yeah. This one four hundred baht ah.
원래 가격이 음.
Discount three hundred baht last. This one very good.
three hundred?
Yeah.
fifty 바, fifty 바.
No, <laughs> my friend, this one good quality I
No, no?
Later.
get.
오케이.
Oh, thank you.
Thank you. ขอบคุณครับ.
나이키 맞겠죠? 바이키 아니야, 바이키?
<laughs> 바이키. <laughs> 아, 시원해. 여기 혹시 막 빙수, oh shit.
어디에요?
What the 아사이볼 있다. 와. 어, 나 이거 먹어야겠다. Nice. Mixed fruit acai bowl. 여기 한국에서는 거의 못 먹어본 것 같아.
음.
와.
한번 먹어볼게나? 아, 이게, 이게, 이게 팥이 아니야?
한번 먹어볼까나?
바나나, 바나나 맛 나는데? 바나나랑 뭐 섞은 것 같아요.
아마 내가 알기로 아사이라는 그 과일이 있어요.
음, 음,
아시아에서 안 나. 내가 알기로 한국에선 안 나고 이거를 이렇게 갈아 놓은 것 같아.
아, 음.
음. 어, 갑자기 막 시원해져. 와. 이거지?
당이 좀 들어가야 돼요, 지금은.
맞아. 그러면 음, 선택권을 좀 줄게요. 마사지, 실탄 사격, 그 다음에 뭐 또 이거 I love 푸켓 티셔츠 구경 막 이런 거 이것저것 또 구경 없음.
음, 음.
패러세일링은 그 다음 문제고.
마사지 지금 할까요?
갑자기
사격 마사지 같이 해도 시간 얼마 안 걸리지 않아요? 사격 그냥 그만하는 아닌가?
사격 그만하죠. 오오오오, 지금 뭐야? 왜 핸드폰 꺼내? 왜 핸드폰 꺼내?
시간 보려고.
뭐해? 아, 그쵸?
시간 보려고. 네 시.
뭐 찾아보려는 거 아니냐?
네 시니, 네 시니까.
어.